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월 삼일 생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스타 비제이한테 가서 한판 하자 그럴까? 혹시 저랑 일꾼 내기 빼고 한판 하실 분 없나요?
내가 해봐서 아는데 빨무 초반에 못 밀면 답 없다. 뭐다. 지금 윤중이는 무슨 생각하고 있을까?
아, 좀 조용히 하라고. 니들 때문에 지는 거야 이거.
그래 우리 탓이라도 해라. 그게 아니면 너 사람 취급 못 받는다.
아니, 난 봉준이 이겼는데. 아, 오지마라 오지마라 오지마라! 형아 형아 오지마라!
전기수 뭐냐?
형아 하지마라, 미안하다! 형아 진짜 팬다! 어, 뭐야, 옵저버도 있네? 사실은 시청자분들 말씀드릴게요. 영호가 저희 집에 온다길래 우리 집 비밀번호 아니까 스타를 계속하고 있었어요. 제가 스타 하는 걸 봤으니까 영호가 이렇게 좀 보면서 가르쳐줄 줄 알았거든요. 슥 보더니만 컨트롤하는 거 보고 바로 티비로 눈 돌리더라고요. 그 다음부터 진짜 눈길 한 번 안 줬거든요. 저 좀 약간 삐졌거든요. 아니 그래도 뭐 형이 이렇게 게임하고 있으면 좀 게임 좀 가르쳐주지. 저 봉준이 이겼다고 까불어봤어요. 미안해요. 사건 사고 일 등, 사과 일 등. 아, 스타 한 판만 더 하고 싶은데 나랑 수준 맞는 사람이랑. 하지마, 안 걸린다. 알겠어요. 안 할게, 안 할게, 안 할게요.